아, 안녕하세요. 신문을 보면 미래가 보인다. 현실경제 김아나입니다. 어, 이어서 예, 지금 제약바이오 업종 예, 뜨거운 어, 종목들 어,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첫 번째입니다. 에이에이씨알에서 공개된 국내 암치료제 궁합 성적표라고 해서 어, 제넥신 에이치엘비 병용치료 임상 결과 합격점, 예, 신라젠은 예, 지금 글쎄라는 대목인데, 어, 지금 일단 글로벌 이슈 쪽에서 어, 지금 이슈가 되는 종목들 예, 지금 하나하나 보자면은 이제 에이치엘비 이뮤노믹이고요. 예, 그리고 지금 어, 예, 신규 파이프라인을 이제 확보를 하고 어, 지금 어, 오 년 내에 일곱 개까지 예, 지금 신약 부분에 대해서 어, 내놓겠다라고 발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리보세라닙에 대한 이제 검증이 또 들어가는데, 지금 보시면은 예, 지금 이제 한번 미끄러지고 어, 이제 계속적으로 어, 항서제약과 어, 계속 이제 콜라보로 병용 이제 치료에 대한 부분을 계속 가져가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지금 이렇게 데이터가 나오고 있다. 어, 그러니까 이걸 어, 승인을 해다오. 이제 계속해서 어, 백데이터를 만드는 거죠. 예, 그런 작업 속에서 어, 하나둘씩 나오고 이 이제 하반기에 이제 엔디에이 들어가겠다라는 기사가 나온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예, 연기하지 않고 들어가지 않겠나. 아, 지금 그래야 되지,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지금 주주들에 대한 지금 요청 갈망들도 있고, 예, 그렇기 때문에 어, 하반기에 들어가면은 결과는 언제 나오냐? 아, 내년도쯤에 나오지 않을까? 내년 초쯤에, 예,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예, 최소한 육 개월 정도는 예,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싶은데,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지금 에이에이씨알에서 얼마나 어, 지금 또 좋은 결과를 내는지, 예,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관심이 있다라는 대목들 예, 볼 수 있고요. 또 이제 어, 이제 제넥신에 대한 부분들, 어, 병용 투여 반응률 세 배 이상에 대한 부분들 이렇게 또 커나가고 있고, 예, 그리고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도 예, 지금 굉장하게 지금 이 이슈가 되고 있으면서 어, 외국인, 예, 또 기관들, 예, 등등의 지금 매수세가 굉장히 매섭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체크해 놓을 필요가 있겠다. 그리고 국가적으로도 어, 굉장하게 지금 밀어주고 있다라는 부분들, 예, 같이 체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에이치엘비 보시면은 리보세라닙 병용 투여, 예, 이 차 치료제 가능성이라고 해서 어, 소세포 폐암입니다. 예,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중국과 어, 계속적으로 하고 있는 부분들, 어, 지금 굉장하게 지금 의미가 있다라는 부분들, 예, 지금 여기 보시면은 백금계 항암제 민감성 있는 환자 이외에 저항성 있는 환자군에서도 높은 반응률을 보여 확장기 소세포 폐암 이 차 치료제로서 가능성이 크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엘레바에서는 간암 일 차 치료제를 비롯해 위암, 대장암 다섯 개 임상을 진행 중이고, 어, 확장기 소세포 폐암 의미 있는 임상 결과로 리보세라닙의 가치는 더 확대될 것이다, 아, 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지금 어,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어, 그러면서 지금 유상증자에 대한 이슈, 예, 그리고 이제 무상증자에 대한 이슈, 예, 예, 어찌됐거나 리보세라닙에 대해서 이런 결과들이 많이 있지만은 에프디에이에서 어, 지금 승인을 내줘야만 예, 이게 가치가 올라가고, 그래서 지금 어, 전성기 때 가격, 예, 그때를 찍고 어, 전고점 돌파를 해서 치솟, 치솟, 치솟을지 않을까라는 대목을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에이치엘비는 계속적으로 지켜봐야 된다. 아, 그리고 리보세라닙에 대한 어, 인증은 어, 지금 하반기에 간다고 했는데 이게 지금 나오느냐 마느냐, 이게 지금 관건이다 라는 대목을 예, 체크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라젠에 대한 부분들, 예, 이 부분 이제 간다고 하지만 이미 조금 많이 예, 시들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그렇게 흥행몰이 측면에서는 많이 못하는 부분들이 있죠. 인보사도 마찬가지고, 예, 이렇게 한번 미끄러지면은, 예, 그리고 이런 석연치 않은 부분들, 어, 이제 비공개 정보에 대한 부분이죠. 예. 어, 그래서 이 회복하는 게 굉장히 힘든데, 이런 대목에서 지금 굉장히 고전하고 있다라는 부분들을 예, 읽어볼 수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어, 지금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지금 최태원 회장이 어, 또 이제 화상으로 예, 회의를 하면서 빨리 지금 어, 백신 만들어라. 예, 그리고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해서 어, 강조를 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들에 있어서 어, 굉장하게 지금 체크를 어, 해줄 필요가 있고, 어, 또 이제 이뮨메드에 대한 부분들, 예, 지금 이 부분 이제 이슈가 어, 이제 임상 결과 나올 때까지 예, 지금 아직 모르는데, 어, 이제 재료는 살아있다. 그래서 언제 터질지는 모른다 라는 대목 측면에서 어, 접근해 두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어, 지금 의료 교육 등 디지털 혁신성 어, 논의하겠다. 사 차 산업혁명위원회 삼 기 첫 회의를 하겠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지금 아이씨티에 대한 부분들, 예, 그래서 의료 교육에 대한 부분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 부분도 정리해 보자면은 어, 지금 재택근무 관련해서 알서포트, 링네트, 이씨에스 등등이 굉장히 또 뜨겁고요. 예, 그리고 원격 의료에 대한 부분들, 이거는 예, 지금 어저께도 어, 굉장히 또 소신 발언이 나왔었는데, 예, 사회적으로 합의를 빨리 해야 되지 않냐, 어, 의, 의료계와 예, 이런 부분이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어, 앞으로 원격 교육, 원격 그, 어, 의료에 대한 부분들, 예, 지금 비트컴퓨터, 인성정보, 예, 인피니트 헬스케어에 대한 움직임, 어, 케어랩스, 예, 굉장히 활발하다, 아, 라는 대목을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원격에 대한 세상이 예, 이미 이제 가고 있고, 어, 이, 앞으로는 엄청나게 예, 지금 보편화가 될 것이다. 집집마다 디지털 주치의가 있을 것이다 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어, 아이가 밤에 아파요. 그러면 이제 해열 체크하고 바로 이제 원격 의사, 예, 응급, 예, 응급실 갈 필요가 없이 예, 할 수 있겠죠. 지금 아시겠지만 응급실에 가면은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리고 이제 병원도 거의 없습니다. 예, 이거 정말 문제인데, 예, 그래서 특히 이제, 어, 소규모 도시는 이제 읍내에 뭐 나오고 막, 예, 지금 삼 차 병원 찾아서, 어, 지금 가야 되는데 굉장히 또 힘들죠. 예, 또 이제 그리고 인구수에 대한 부분들도 이제 볼 수 있는데, 지금, 어, 사망자가, 어, 탄생자를 이제 앞질렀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연 감소가 굉장히 또 급증하고 있다라는 부분들, 예, 이런 부분들도 볼 수 있고, 예, 지금 복합적으로, 예, 지금 이제 의료 산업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강조점, 그리고 이제 저출산, 예, 고령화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의료 기반에 기반한 산업이 굉장히 앞으로 각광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대목들, 예, 그런 측면에서 헬스케어 산업이 굉장히 또 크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지금 인포데믹, 프라이버시 침해에 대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오늘, 예, 데이터 삼 법에 대한 그 첨-, 촘촘한 세부적인 법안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하고 있죠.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 어, 또 이제 엔번방 사건에 대한 부분들을, 예, 같이 이제 체크를 해봐야 된다 라는 대목들, 예, 측면에서 법적으로 이렇게 만드는 부분들 우리가 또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지금 이제 에이프로젠 제약에 대한 부분들을 볼까 하는데, 예, 지금 이제 합병에 대한 이유, 이슈가, 어, 오래전에 나오다가 결국 합병이 됐습니다. 갑자기. 예. 그래서 지금 이게 이제 하락이 나왔죠. 두 번 상을 치고, 예. 그래서 이제 여기서 끝날 것이냐, 어, 조정을 보고 더 갈 것이냐, 그리고 이제 에스맥에 대한 움직임이 왜 없느냐, 예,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 어, 계속적으로 체크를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백신이었고 당장 이제, 어, 치료제가 급한데, 어, 지금 이 대목에 있어서, 예, 다이노나 에스맥에 대한 부분들, 예, 같이 이제, 어, 이게 언제 또 승인이 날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대기 종목이다, 아, 라는 측면에서 볼 수 있고요. 예, 그래서 제약바이오 업종은 계속적으로 뜨겁게 흘러갈 수밖에 없다 라는 측면을, 예, 체크해 두시길, 예, 바라겠습니다. 예. 어, 그리고 지금 이제, 어, 중고 당근마켓에 대한 부분인데, 예, 지금 보시면 모바일 플랫폼, 예, 그래서 굉장히 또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고, 지금 쿠팡 일 위죠. 예, 그래서 다날이 어저께 또 상한가를 찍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지금 온라인, 예, 지금, 어, 시장 그리고 공유 경제에 대한 부분들, 어, 지금 앞으로 이 시대가 이미 왔다라는 부분들, 예, 지금 이제 온라인 마케팅, 예, 그리고 이제 또 뭐가 있죠? 예, 롯데가 이제 진출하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앞으로 이제 오프라인 매장은 쉽지 않을 것이고, 예, 지금, 예, 위메프, 위메프 십일 번가, G마켓, 쿠팡, 네이버, 카카오 이런 쪽으로, 예, 앞으로는 커나갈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들, 예, 이렇게 쭉 체크해 보시면, 예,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이슈가 또 뭐가 있죠? 예, 지금 이제 어린이날 이슈가 있죠. 그래서, 어, 밀리서재에서, 어, 키즈 오디오북도 이제 오픈했다고 합니다. 예, 아이들 지금, 예, 책 읽어주는 게 굉장히 또, 어, <laughs> 어려운 일 중에 하나인데, 예, 이렇게 지금 오디오북이 나오면은, 예, 그래도 좀, 어, 어, 좀 피로감을 덜지 않을까라는 측면에서 지금 이제 오디오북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아동 관련주들 관련해서 이제 삼성 출판사, 어, 지금 이제, 어, 케이비에스에 이제 나오는 부분이 있죠. 예.
그리고 이제 톱박스 코리아, 그리고 이제 어, 어, 초록뱀 손오공 등등해서 이런 엔터하고 어, 유아용품 관련주들, 그리고 이제 오로라가 있고 캐리소프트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부분을 잘 체크해 두시면 좋겠고요. 오늘도 이제 제약바이오 업종은 계속적으로 국가에서 밀 수밖에 없고, 어, 또 이제 언택트 관련한 주, 예, 그리고 어, 키즈 관련한 주, 예, 지금 당장 황금 연휴가 이제 시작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들도 체크해 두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어, 즐거운 출근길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신문을 보면 미래가 보인다. 현실경제 김아나입니다. 감사합니다.